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뽑기 영상입니다. 제가 여지까지 뽑기 영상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올렸었는데요. 뭐 요즘에는 뽑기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올리기도 하지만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 왠지 카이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뽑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뽑기는 어, 십일 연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육성 스물두 개를 강화시켜서 준비를 해놨고요. 카이저가 지금 삼십이 레벨이라서 쓰고는 있습니다. 팀대에서 잘 쓰고는 있는데 빨리 삼십육까지 만들면 조금 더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뽑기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자, 일단 뽑기 전에 뭘 해야 하냐, 오늘의 합성을 불멸자로 바꿔야 되겠죠. 사실 이게 뭐 여기에 써 있는 것처럼 다섯 배 상승한다고 하는데 저는 믿지 않습니다. 다섯 배 상승은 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뭐 다섯 배이지 않을까. 자, 그러면 몇 번 안에 불멸자가 나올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십 회마다 일단 확정이긴 한데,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여덟, 아홉. 아, 미나는 많이 있습니다. 레벨, 나중에 레벨이 확장되더라도 뭐 충분히 있기 때문에. 자, 란 또 필요 없는데 한 번 더. 자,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 카이저가 나와야 되는데 로제가 나왔네요. 로제. 어차피 뭐 일단 로제라도 나중에 뽑아놓으면 좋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로제가 나온 상태에서 한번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카이저를 해놓고 하면 로제가 나올 것 같고, 로제로 해놓으면은 카이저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뽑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뽑기가 아니라 첫 번째 합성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자 데스페르와 엠케이투. 자, 합성!
의심 가는 자 믿은 적 없고 믿는 자 의심한 적 없습니다.
풍월주, 풍월주는 나중에 재료로 쓰도록 하고, 자, 다음엔 데스페로와 라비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합성! 뭐가 나올까?
어리석은 공명심으로 명을 다.
엘로이. 정말 쓸데가 없죠. 자, 세 번째는 수호장과 파우스트. 합성! 제발! 아무거나!
내가 원했던 것은 오직 단 하나, 보다 강한 힘이었어.
자, 신비의 유적에서 다시 전성기를 맞고 있는 치노입니다. 치노도 필요가 없죠. 자, 이번엔 스미레와 줄리. 자, 네 번째 합성인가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거나 하나 나와줘라, 제발!
고대부터 내려온 순수하고 고귀한 혈통의 뱀파이어.
자, 블라디카.
그것이 나다.
저는 블라디카를 키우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나중에 초월 강화 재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다섯 번째인가요? 자, 다섯 번째 합성은 수호장과 자, 블랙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제발! 나와라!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자, 자, 가렌은 정말 쓸모가 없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도 가렌을 버린 지 오래기 때문에. 자, 오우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오우거와 자, 가나시. 자, 가나시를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 불멸자야 나와줘!
지금 이 순간을 즐겨봐.
자, 보니 초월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초월이 아닐까 하는데요. 보니는 도대체 언제쯤 초월이 될까요? 아직도 무한대전에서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초월로 나온다면 아마 더 잘 쓰이지 않을까. 자, 이번에는 누구와 누구를 합성해볼까요? 자, 투스 다일과 플레아. 너로 정했다. 합성! 불멸자 제발 나와줘! 제발!
사실 우리는 얼마든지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었어.
자, 불멸자 대신 릴리아나가 나왔습니다. 약간 로제와 닮기는 했는데 아, 정말 안 나오네요. 자, 다섯 배인데 카이저는 아니더라도 로제는 하나 나와야 되지 않나? 자, 블랙로드와 이브. 자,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제발!
감히 육지의 말 따위와 비교.
아헤.
패왕도 나중에 초월이 되면 원거리 딜러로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소식이 없고 지금은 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초월 강화 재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쯤 과연 나올 것인지 이제 세 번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나올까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 스무 번 합성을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수정 이백 개 버리고 합성 연타도 의미가 없는 건지. 자, 과연 아,
누가 감히 내 활솜씨를 평가하려는 겁니까?
레구루스 정말 의미 없는 합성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이백 뽑기로 그냥 뽑기나 할걸. 자, 이번에 합성 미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째 합성 고! 제발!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자, 미카 나왔습니다.
들어주시겠어요?
미카. 미카도 나중에 초월 되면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아직 초월 소식이 없기 때문에 빨리 초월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마지막 열한 번째 로제나 카이저가 나올지. 아니, 다섯 배인데 로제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카우보이 밀러와 여왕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합성은 과연 뭐가 나올지. 자, 합성 고! 제발! 아유,
생각보다 벌이가 괜찮더라고.
마지막은 <laughs> 사업가 K가 나왔네요. 사업가 K 나중에 좋아질까요? 이게 대표님을 본따서 만든 것 같은데, 자, 과연 나중에 좋아질 수 있을지. 어차피 김건 사업가 K는 사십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것도 초월 강화 재료로 쓰고요. 자, 그러면 일단 뽑기에서는, 아, 합성에서는 실패를 했네요. 자, 혹시 육성 뽑기권에서 나오지 않을까. 자, 빠르게 한번 저걸 루나, 릴리아나, 자, 미노타까지. 자, 아쉬우니까 우리 상점 뽑기 한번 해볼까요? 상점 뽑기. 자, 불멸자 획득 확률 다섯 배 업입니다. 다섯 배 up. 지금 다섯 배인데 제가 이것도 예전에 막 한 이천 수정 넘게 뽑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최고급 몬스터 패키지에서도. 자, 혹시 이번엔 나올지 한 두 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나올 거 알지만 카이저야 나와줘! 제발! 너만 믿는다. 아, 어차피 이거 필요 없고. 자, 과연. 자, 가나시. 자, 필요 없는 것만. 자, 인디아나. 마지막은 제발 이브까지. 자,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제발 카이저야, 너 만나기 왜 이렇게 어려운 거니? 자, 이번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여덟 개가 나왔는데요. 자, 과연 이 여덟 개 중에 카이저가 있을지. 자, 이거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카이저랑 로제나 뭐 아무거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클라리사, 보니. 자, 그리고 헤카테. 아, 진짜 안 나오네요. 자, 이번엔 악플러 A. 자, Y, Y 진짜 많이 나오네요. 왜 나오는 거니 너? Y 나오는 거니? 자, 여기선 S 대. 자, 제발 레오. 이 가운데가 칠성인데 과연 나올까요? 자, 과연 너로 정했다. 자, 미카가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혹시 나올지 모르니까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아까보다 조금 적은 다섯 개가 나왔는데요. 자, 과연 이 다섯 개에서 나왔을지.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자도 안 나와. 수호자도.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자, 마지막으로 가운데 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 나와라. 신성의 다렐까지. 자, 저의 합성과 뽑기가 예상대로 망이었습니다. 망. 망 합성, 망 뽑기. 자, 아쉽긴 하지만 뭐 수정 한 팔백 개 정도 날라갔네요. 이게 수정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또 불멸자 관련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정을 잘 모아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뽑기는 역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합성도 이거 오늘의 합성 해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의 합성과 뽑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팀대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